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느헤미야 칠 장 오 절에서부터 칠십이 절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칠 장 오 절에서부터 칠십이 절까지의 말씀인데 저희는 오 장, 어, 칠, 아, 칠 장 오 절에서부터 육 절 그리고 칠십 절에서부터 칠십이 절까지의 말씀만 합독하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시작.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귀족들과 민장들과 백성을 모아 그 계보대로 등록하게 하심으로 내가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계보를 얻었는데 거기에 기록된 것을 보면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갔던 자들 중에서 놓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에 돌아와 각기 자기들의 성읍에 이른 자들의 곧 어, 그리고 저희 칠십 절에서부터 칠십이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어떤 족장들은 역사를 위하여 보조하였고 총독들은 금 천 드라크마와 대접 오십과 제사장의 의복 오십삼 벌을 보물 곳간에 드렸고 또 어떠한 족장들은 금 이만 드라크마와 은 이천백만의 원을 역사 곳간에 드렸고 그 나머지 백성은 금 이만 드라크마와 은 이천만회와 제사장의 의복 육십칠 벌을 드렸느니라. 아멘. 어, 느헤미야의 주도로 포로가 된 지 백사십일 년 만에 황폐하게 성전만 덩그러니 있던 예루살렘 성은 오십이 일 만에 성벽이 재건됨으로 이제 성으로서 도시로서의 모양을 갖추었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에게 고민이 생겼습니다. 재건해서 예루살렘 성은 넓은데 그 안에 사는 백성들의 숫자가 적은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벽만 지어졌지 아직 가옥들이 없었습니다. 오늘날로 이야기하자면 신도시는 생겨났는데 아직 학교도 편의시설도 없이 사람들이 불편하여서 이사를 오지 않는 것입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또다시 이방인들에게 도시를 넘겨줘야 될지 모르는, 모른다라는 그러한 생각에 느헤미야에게 어, 그 생각이 들었던 것입니다. 이 문제 앞에 기도의 사람이었던 느헤미야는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가 한참 기도를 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또다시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감동하게 하신 것입니다. 오 절의 말씀을 보면 내 마음이 하나님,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귀족들과 민족, 민장들과 백성들을 모아 그 계보대로 등록하게 하심으로 내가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계보를 얻었는데 거기에 기록된 것을 보면, 그럼 여기에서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라는 구절은 일 장에서 고레스의 마음과 귀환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도 동일하게 주셨던 마음입니다. 히브리어를 직역하면 내 하나님이 그것을 내 마음속에 넣어주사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동사로 사용되어진 것은 신적 동사로서 하나님께서 시작과 끝을 주도적으로 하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고민하고 있는 느헤미야에게 너 이렇게 한번 해보렴 하고 지혜를 주신 것입니다. 이처럼 어려운 문제에서부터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을 것 같은 문제까지도 그 인생의 해답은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시작과 끝을, 심지어 앉고 일어섬을, 그리고 머리털까지 다 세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구하고 또 말씀이 기준이 되어 성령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우리는 받아야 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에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그분의 탁월한 지혜를 그럼 우리의 마음속에 넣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지난주에 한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산업통상부 장관이었던 김정관 장관의 인터뷰 내용을 들었습니다. 미국과의 관세 협상에서 리트릭 상무부 장관과 삼십여 차례 접촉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협상이 막히고 진전이 없을 때마다 그것을 극복하고 협상을 진전시킬 수 있었던 계기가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순간적인 지혜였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특별히 두 번의 사건이 있는데 한 사건만 이야기하자면 에이펙을 하기 바로 전날에 아침에 성경을 읽고 있는 중에 로마서 십 장 십일 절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니라는 그 말씀을 읽고 순간적으로 떠오른 생각이 있었다고 합니다. 트럼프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메시지가 통일되지 않으면 서로 부끄러움을 당하고 곤란할 수 있으니 그동안 협상이 잘 진행되고 있고 앞으로도 잘 진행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메시지를 통일해서 언론에게 이야기하자고 미국 상무부 장관이 리트릭에게 메시지를 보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 시간 뒤 미국 측에서 한국의 조건을 그대로 수용하겠다라는 그러한 연락이 왔고 극적으로 협상이 타결되었다라는 그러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나중에 리트릭 그 상무부, 러트릭 상무부 장관에게 어떻게 된 거냐고 물어보니까 김정건, 아, 김정, 김정, 김정관 장관의 그 메시지가 최후의 통첩으로 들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인터뷰 중에 김 장관이 온 국민의 기도와 염려의 응원에 응답하셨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인터뷰를 들으면서 참 겸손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신의 한 일은 낙제를 면했고 앞으로 자신의 후배와 다음 세대들이 더욱더 나라의 힘을 키워 더 잘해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그 일을 위해 자신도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그 인터뷰를 들으면서 어떠한 간증보다 감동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주시는 감동을 무시하지 않고 작은 것에도 순종함으로 자신의, 자신도 예상하지 못한 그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며 하나님을 높이고 자신을 낮추는 모습이 감동이 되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고위 관료 중에 여러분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다니엘과 같이 또 느헤미야와 같이 에스라와 같이 그렇게 자신의 위치에서 성실하게 맡겨진 일을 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에 소망이 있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주시는 그 감동을 놓치지 말고 순종함으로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경험하는 그러한 주님의 자녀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느헤미야 마음에 넣어주신 생각이 무엇입니까? 페르시아에서 돌아온 귀환자들의 인구 조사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 중에 일부를 선택해서 예루살렘에 거하게 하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그 중에 처음 이스라엘에 돌아온 일 차 귀환자들의 명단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 명단이 칠 절에서부터 칠십삼 절에 기록된 자들의 숫자, 어, 명단입니다. 정확하게 사만 이천삼백오십 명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일일이 기록하신 이유는 아무런 이유 없이 기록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들을 기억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들은 바벨론에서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 중에 일부였습니다. 풍요로운 페르시아의 삶, 사, 페르시아에서 그 삶을 뒤로하고 모든 특권을 버리고 예루살렘의 회복을 꿈꾸며 돌아온 자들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칠 장에 여러분 이름 한번 등장하고 나오지 않습니다. 대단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냥 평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신이 가진 특권과 그런 모든 것을 뒤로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예루살렘에 돌아오는 것을 선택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사람들의 이름을 기록해 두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보실 때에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킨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아무도 돌아오려, 돌아가지 않으려고 한 그 황폐한 예루살렘에 여러분 주님의 약속을 믿고 고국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험난한 세월을 굳건히 이겨내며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자신의 삶을 살고 있는 중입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대적들의 방해와 위험도 있었고 그들의 죄로 말미암아 기근 등과 같은 삶의 위기의 순간들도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기억하시며 그들을 포기하지 않고 기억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하나님께서 기억하신 이름 중에 여러분, 사람들은 주목하지 않지만 늘 성전과 관련된 사람들을 이야기할 때에 제사장과 레위인들과 함께 언급된 이름이 있습니다. 칠십삼 절의 말씀에 보면 이와 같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백성 몇 명과 느디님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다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누구입니까? 이들이 바로 느비딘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이스라엘이 아니라 이방인입니다. 레위 사람들을 도와주고 섬기는 자들이었습니다. 성전에서 가장 허드린 일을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성전을 재건하는 일에 여러분, 이들 역시 성전에서 가장 힘들고 어려운 일을 하기 위해 다시 예루살렘으로 귀환했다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바벨론에서 페르시아에서 여러분 허드린 일을 하지 않고 충분히 다른 직업을 구하고 이스라엘 사람들보다 더 잘 살 수 있는, 있, 있는 사람일지, 어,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에서 자신들의 조상들이 했던 그 일을 하기 위해 그러나 그들은 귀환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가장 낮고 힘든 일을 하는 자들의 그 이름도 귀한 자의 명단에 기록해주고 있지 않으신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이 무엇인지 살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세미한 성령의 음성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 음성을 놓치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은혜와 복도 놓치게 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깨어있어 주님의 거룩한 부르심에 믿음으로 반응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거룩한 부담감이 있다면 여러분 하나님께 지혜와 능력과 은혜를 구하십시오. 그래서 우리 안에 무너지고 새롭게 쌓아야 할 곳, 또 내가 주님의 몸된 지체로서, 지체로서 있어야 할 곳에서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케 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역시 하나님의 손바닥에 이름이 기록되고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